역사의 주체는 나다 하는 이게 이제 함석헌이 굉장히 그 아주 강조했던 얘기예요. 역사의 주체는 나다. 내가 곧 역사다. 역사는 나다. 아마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역사는 바로 한국의 역사는 바로 그래서 내 역사다. 내가 없으면 한국 역사가 있을 수 없다. 또 세계의 역사도 또 나다. 나 역사다. 그러면서 내가 곧 세계고 내가 곧 역사고 이 우주의 역사가 곧 나의 역사고 나와 역사, 나와 역사를 그냥 동등하게 여기는, 내 안에 역사가 있고 역사 안에 내가 있는 이런 식의 서로 공속하는 개념을 많이 강조했어요. 이 서구의 뭐 철학자들이니 뭐 칸트니 데카르트니 뭐 역사 철학자들도 그런 자아의식이 굉장히 강했잖아요. 자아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그런 거 보면 그 함석헌 안에는 칸트니 데카르트니 이런 세계적인 철학자들의 <clears throat> 자아의식 이런 것이 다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함석헌에게 있어서 역사는 인간 존재의 문제였고 역사는 곧 한국의 역사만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의 역사고 우주의 역사고 창조의 역사고, 그분이 이제 기독교로부터 출발했으니까 아무래도 기독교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하나님의 창조의 거대한 역사 이런, 그러면서 하나님의 창조는 인간만 창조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의 역사, 자연사 이런 것도 다 나의 역사고 그 안에 우리가 내포되어 있다. 이런 거를 상당히 강조하셔서 음, 이게 이제 그 주체적인 나라는 주체를 상당히 많이 강조했다는 것이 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데카르트나 칸트를 비롯해서 뭐 공자, 노자, 뭐 우리 동양 철학자나 종교 스승들과 마찬가지로 모든 문제가 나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주의 사람은 단 하나다. 바로 나다. 막 이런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나만이 유일한 진리의 기초가 된다.
그래서 그 책에 보면, 세계 역사 책에 보면 내가 아담이다, 민족이 나다, 인류가 나다, 역사도 나다, 인생도 나다, 내 속에 다 있다. 이런 얘기를 막 강조하면서 자기 주체성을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역사를 볼 때 내가 생각함으로 역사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역사를 생각하고 그 역사를 해석하느냐가 역사가 된다. 역사는 그냥 역사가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역사 이면의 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거기에 역사의 의미가 있다. 뜻이 있다. 그러나 내가 마음대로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그 뜻은, 그 역사 후면의 그 의미는 항상 우주적인 창조자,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도 할 수 있고 전능자, 신적인, 나를 초월한 어떤 초월자, 우주의 어떤 마음, 여기에까지 도달하는 진리가, 진리를 추구할 때에 그것이 참 역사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강조해서 했다는 것이 이제 기억에 나고, 그래서 나는 개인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 곧 어떤 우주적 창조의 그 전체와 같이 있는 나. 내가 그 전체와 같이 있을 때 내가 되지, 전체와 떨어져서는 내가 될 수 없다. 전체와 나를 이게 하나로 늘 생각해서 모든 그의 역사 공부나 진리 추구가 전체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한, 한 아라고 표현을 했는데, 한 아를 향한 한 아. 한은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유일한 뜻도 있지만 또 무슨 뜻이 있어요? 예? 거대한, 예, 거대한 뜻이 이게 거대한 아. 이 거대한 아를 얘기하면 그거는 이제 하나님이 되는 거고, 한 아를 얘기하면 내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한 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참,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동학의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이 사상과, 물론 이 한국의 이 한 사상이 다 이, 이 인내천, 뭐 동학 다 연결되지만, 함석헌도 마찬가지로 이런 하나님과 어떤 전체와 내가 만날 때 진정한 내가 된다. 이런 거를 상당히 많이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역사의 의미는 곧 이 전체를 찾아가는 길이 곧 역사다. 전체를 찾아가는 것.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곧 역사다. 그것이 또, 그것이 또 종교다. 종교의 근본 의미도 결국 그런 하나님 전체를 찾아가는 것이 종교고 역사다. 종교가 곧 역사다. 내가 종교고 내가 <laughs> 역사다. 이 함석헌 선생이나 그 유영모 선생님 그 책을 보면 막 그런 식의 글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그냥 참 이것도 저거고 저것도 이거고 뭐 그냥 다 <laughs> 이렇게 뭉뚱그려서 이게 이제 그 우리나라 동양적 사고와 서구 사람들하고 다른 것 같아요. 서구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이럴 때는 뭐가 나는 이 전체 하나님은 뭐 아주 구체적 설명을 하고 막 이러는데, 이 우리 동양적 사고는 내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나고, 예? 그래서 이제 함석헌의 그 신관, 신관이 그, 그 범죄 신론에 가깝다는 얘기 하잖아요. 범죄 신론. 이게 이 팬넨티즘의 주요 요지가 전통적인 그 기독교 신관이 하나님은 저기 초월하신 분 아니에요. 초월자 저기 하늘에 계셔서 우리 인간과는 다른 저기 초월자 하나님, 하나님이고, 그거와 또 대조적인 것이 이제 팬티즘은 범신론. 범신론은 이 신이 여러 가지 모두에게 다 있고 뭐 자연에도 있고 어디도 있고 이런 식의 사고가 팬티즘인데, 이게 이 팬넨티즘 범죄신론은 하나님은 초월하고 계시면서도 또 내재하는 immanent, immanent God 그래가지고 하나님은 초월하시면서 또 내재하시는, 이게 이제 되게, 그게 이제 대개 범죄 신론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곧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나다, 내가 곧 역사고 역사가 나다, 막 이런 식의 그 얘기들이 바로 이런 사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초월하고 계시지만 내 속에도 있고, 여기도 저 자연 속에 나무에도 피조물에도 계시지만 또 초월하고 계시고, 막 그래서 그 경계가 모호한 양쪽을 다 수용하는 그 범신론과 이 초월적 신론을 다 포용하는 그런 신관이 이제 범죄 신론이라 그러는데, 이 저기 민중신학도 이 범죄의 신론인 것 같아요. 민중신학도 그러죠. 민중 메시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민중이 곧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 민중 메시아론 이런 거 보면 그것도 결국 하나님이 민중이 곧 신이 되는 거죠. 구세주가 되고. 그렇지만 또 신은 민중이 아닌 초월에 계신 하나님. 그래서 이 양쪽을 다 오가면서 민중신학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함석헌의 이런 신관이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민중신학 그 신관의 그 기초가 되었다. 이용무나 함석헌의 이런 신관이 민중신학의 칠십 년대 민중신학자들에게 영향을 끼쳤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니까 음, 다 연관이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이, 이런 신관이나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어서 그 함석헌의 이제 종교 여기, 여기도 뭐 많이 그 뜻으로 보는 한국 역사에 나오고 그러지만 항상 종교는 이 한, 하나님 참을 찾아가는 게 종교 아니겠어요? 그 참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그 종교고 나를 찾아가는 게 종교고 근본적으로 나를 내 바탈, 내 속 알맹이를 찾아가는 게 이제 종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하나님이 그럼 또 누가 되냐면 이웃이 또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가고 진리를 찾아가는 건 곧 이웃을 찾아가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곧 이웃을 만나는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 역사의 주체는 나고 내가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 나는 절대로 혼자 있는 나가 아니고 하나님과 같이 있는 나인데 그 하나님과 같이 있는 나는 건 곧 이웃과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거, 이거랑 다 똑같아요. 이웃을 찾는 게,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결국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거 뭐 다 성서의 이야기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어, 역사 속에서 역사를 이해하는 데서 함석헌이 그렇게 이웃을 강조했고, 하나님, 진리, 참, 참 진리 하나님을 강조했고, 그것은 곧 나를 찾는 일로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다는 걸. 그래서 역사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대화가 역사고, 그런 면에서는 또 어떤 정신과 물질의 대화가 역사고, 브라만과 아트만의 대화가 역사고, 절대와 상대자의 대화가 역사고, 하늘과 백성, 민중의 대화가 역사다. 그래서 역사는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역사다. 그래서 결국 역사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을 찾는 이야기고, 그 사랑은 곧 만남이다. 나는 사랑 속에서만 존재하고, 나는 하나님을 만날 때, 이웃을 참 만날 때 참 존재의 의미가 있다. 그 역사의 가장 깊은 뜻은 바로 이러한 사랑을 향해서 계속 예, 자라나가는 것. 그것이 참 역사의 뜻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결국 역사의 그 기본 근거는 아가페라고 그러고 뜻으로 본 한국 역사에도 말하고 있죠. 역사는 아가페의 역사다. 근데 그 사랑은 자기 스스로를 포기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창조는 결국 자기 스스로를 부정하고 성육신한 것, 그 사건, 예수 사건이고, 창조의 의미는 곧 그 사랑이다. 그래서 사랑이 계속 자라나가는 것이 역사의 발전이다. 인간 지식, 인간의 지식이나 기술, 문명의 발달은 이렇게 우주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깊이 의식하고 자기를 인식하면서 계속해서 사랑으로 진화해 발전해 나가는 것. 그것이 인간 문명의 발전이다. 그래서 이제 그 함석헌은 그 당시에 진화론을 적극적으로 수용했어요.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진화론을 이게 받아들였으니까 그때 당시로는 이, 그때 우리나라 한국 교회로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을 거예요. 요새도 뭐 그러잖아요. 요새도 뭐 교회에서 진화론 거의 얘기 안 하는데 이십 년, 삼십 년대 진, 진화론을 받아들였으니까 굉장히 아주 그 선각자적인 의식을 가지고 계시던 분이다, 이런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요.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뭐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원숭이에서 진화된들 그게 뭐 문제가 되느냐. 원숭이도 흙, 흙덩어리 아니냐. 어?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신 거예요. 아무 문제 없다. 원숭이로 진화됐어도 문제가 없다. 흙을 원숭이로, 원숭이를 흙으로 본 것이에요.
다윈의 진화론과 다른 건 다윈은 끊임없이 그 과학적인 것만 얘기해요. 과학적인 증빙 자료와 이걸 과학적 증명 노릇을 했는데, 이 함석헌은 진화의 참 의미는 그 과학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학 뒤의 의미, 그 뜻을 발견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그 진화론의 그 배후의 뜻, 의미, 그거를 발견해 나가야 된다. 그 뒤에 뜻이 분명히 하나님 창조의 진화의 뜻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화의 사실은 우주 및 생명이 발전하고 진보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물질이 물질보다 먼저 있었던 것이 생명이고, 생명 위에 먼저 있던 것이 의식이고, 의식 위에 먼저 있는 것이 양심이고, 양심 위에 영적 생명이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참 이게 참 재미있는 이야기 같아요. 처음에 이제 이게 물질이 창조됐잖아요. 네. 물질 위에, 물질 다음에 생명체들이 뭐 이렇게 세포들이 나오고 생명이 등장했지. 근데 그 생명 위에는 그 다음에 이제 진화해서 의식이 사람이 만들어내면서 의식이라는 것을 갖게 됐다. 근데 의식 더 위에는 그 생명인데 이거는 이제 뭔가 이 영적 생명이죠. 이런 물질적 생명이 아니고, 어? 이 영적 생명. 의식 위에, 아, 의식 위에 또 양심이 있구나, 여기. 어, 여기 의식 위에 또 양심, 양심 위에 생명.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이 세상이 물질이 창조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메바 세포가 돼서 생명체들이 나오고 이러면서 또 사람이 생기면서 의식이 생기고 의식이 발전해서 이제 인간 양심이 생기고 그 위에는 더 이게 하나님의 생명이겠지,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이 되는 생명. 이렇게 이제 진화됐다. 진화되고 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샤르댕이라는 그, 그, 그 있잖아요. 이 아주 굉장히 비슷해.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저 논문을 쓰면서 그 테이아르트 샤르댕의 인간, 인간 현상, 인간 현상이죠. 인간 현상.
책 참, 책 제목도 재밌어요. 인간이, 인간이 어떤 현상으로 만들어졌느냐 하는 얘기. 인간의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 현상을 증명하는 테야르 드 샤르댕의 유명한 책이죠. 여러분들 뭐 읽어보신 분 계시겠지만 한번 읽어보시면 아주 너무너무 비슷해. 그래가지고 아, 이게 함석헌 선생님이 이걸 베꼈나?
그러지 않았을까요?
네?
샤르댕을 몰랐을까요? 함석헌이?
그렇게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쭉 보니까 이 함석헌 선생님 이때 이 인간 현상이 나온 게 천구백오십 년대인가 육십 년대에 이 책이 나와서 쓰여졌어요. 처음에 테야르 드 샤르댕이 쓴 게. 근데 함석헌 선생님이 이 얘기한 거는 천구백이십 년, 삼십 년대야. 그래서 여기 그 학자들도 얘기하기를 함석헌 선생님이 더 뛰어나다 이거지. 베끼면 샤르댕이 베꼈지. <laughs> 뭐 이런 얘기 농담을 하지만 아무튼. 근데 이제 샤르댕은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뭐 과학적 굉장히 어려운 뭐 철학과 과학을 종합해서 샤르댕이 이제 워낙에 프랑스 신부였거든요. 신부였잖아요. 나중에 이제 이 인간 현상 이런 책들 때문에 그 교황청에서 파면을 시켰는지 거의 파면 직전까지 이렇게 뭐 이단이다. 이게 왜냐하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진화론을 수용하니까. 아무튼 샤르댕도 이렇게 물질에서 생명, 의식 이런 식으로 진보한다 그랬어요. 근데 그래서 참 재밌더라고요. 여러분이 이제 이 함석헌의 진화론 이해를 보면서 샤르댕 책도 좀 읽으시면은 좋겠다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샤르댕과 다른 게 뭐냐면, 샤르댕이나 이 진화론자들은 이렇게 이게 진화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떤 하나님 뭐 그래서 샤르댕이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진보해서 진화해서 도달하는 게 오메가 포인트라 그랬거든요. 이 세계는, 우주는 오메가 포인트에 도달하게 된다. 근데 이 오메가 포인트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이다. 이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신부라 그런지 아무튼 결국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자리에까지 인류가 진보해서 도달하게 된다. 예. 근데 함석헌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보하는 게 아니고, 이걸 함석헌 선생은 원래 이거가 있기 전에 이거가 먼저 있었다. 응? 이것이 이거를 낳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거꾸로 좀 설명을 했어요. 생명의 근본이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함석헌 말로 하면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시, 이 시가, 시가 종을 낳는 것이지 종이 시를 낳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시는 이게 처음 아니에요? 이게 마지막. 이게 물질이 있기 전에 그 안에 참 이 영이 있고 정신이 있고 생명이 있으니까 이게 나타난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가 종을 낳은 것이 아니고 종이 시를 낳는다. 그 주인, 주인공은 그래서 이, 이런, 이런 것들이 아니고 주인공은 요 위에 참 궁극적 정신, 궁극적 생명, 영적 생명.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음, 음, 그렇지. 근데 샤르댕은, 샤르댕은 이런 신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물질이 뭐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해가지고 무로부터 유를 창조해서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그는 모르는 거죠. 이 또 과학자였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그냥 물질이 나와가지고 이것이 진보해가지고 생명체가 생기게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진화론적으로 과학적 진화론만으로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함석헌은 거기에 이제 종교적, 말하자면 종교적 의미를 붙였다 그럴까? 음. 먼저 정신이 있어서 이 물질이 만들어지는 거다. 이게 그래서 뜻이 먼저래요. 우리가 뭐, 뭐 역사에도 뜻이 먼저라는 거죠. 내가 어떤 뜻을 세, 세우고 이걸 할 때 마을을 만들어가지고 마을 만들기 이렇게 하고 뭘 이렇게 어떤 뜻이 생길 때 우리가 모이자 해가지고 모여가지고 이렇게 뭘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뜻과 의미, 그 정신이 먼저고, 그래서 시가 종을 낳는다. 그래서 테야르 드 샤르댕이 나중에 막 진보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도, 도달하는데 그 인간 현상에 있어서 인간도 나중에 어떤 지금 우리와는 다른 종의 인간이로 진화해서 나타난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게 나는 요새 얘기하는 그 에이아이가 아닌가. 예? 인공지능 같은 이게 이제 앞으로 발전되면 어떤 형태의 인간이 나올지 지금 뭐 상상할 수가 없잖아요. 며칠 전에도 그 저기 영국의 그 누구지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이 며칠 전에 그런 얘기했잖아. 이 에이아이가 이 발전에서 이 심각해지기 때문에 이 세계는 빨리 이거를 위해서 세계 정부를 구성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세계 정부를 구성해서 이거 컨트롤 해야지. <laughs> 그렇지 않으면 이제 걷잡을 수 없게 된다. 뭐 그런 의미의 이야기를 한 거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샤르댕도 오메가 포인트에 도달해서 어떤 새로운 종의 인간이라든지 새로운 종의 어떤 생명체들이 예, 나타나는데 우리가 이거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단계라 그것까지는 뭐 테이아르 샤르댕이를 어떻게 알겠어요. 어떤 형태의 뭐가 <laughs> 나타날지. 아무튼 새로운 사랑의, 사랑의 완정체, 예? 이런 것이 나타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